명실상부한 우리 중부권을 대표하는 치유 명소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서 앞으로도 아낌없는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.
그동안 우리 시민 여러분들은 물론 계룡을 찾아주시는 관광객 여러분들께서 우리 계룡의 아름다운 자연을 느끼고 체험하실 수 있는.
향적산 치유의 숲을 계룡 시민들이 더욱더 이 치유의 숲을 잘 발전시켜 나가겠다. 저도 같이 힘을 보태.
체험할 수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개장 가능하므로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.
향적산 치유숲 조성 사업을 추진하 아이를 배부받아서 자, 오른손을 잘 들고 계시고 기념 촬영 후에 네, 케이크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